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산업안전기사필기 과년도 계산문제풀이 오 과목 삼 회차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. 프로판가스가 공기 중 연소할 때의 화학양론 농도는 약 얼마인가? 단, 공기 중의 산소 농도는 이십일 퍼센트이다.
연소할 때의 화학양론 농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화학양론 농도를 구하는 공식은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n 플러스 사분의 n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이 람다 분의 백이죠. 이때 n은 탄소 원자의 개수, m은 수소 원자의 개수, f는 할로겐 원자의 개수, 람다는 산소 원자의 개수죠. 문제에서 프로판은 탄소가 세 개, 수소가 여덟 개죠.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탄소 세 개 플러스 사분의 수소 여덟 개 마이너스 할로겐 영, 산소 영 분의 백. 계산하면 사 점 영이 퍼센트. 정답은 이 번 화학양론 농도는 약 사 퍼센트죠.
메탄이 공기 중에서 연소될 때의 이론 혼합비, 화학양론 조성은 약 몇 프로인가?
연소될 때 이론 혼합비, 화학양론 조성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화학양론 농도 구하는 공식은 앞문제에서 공부했죠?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n 플러스 사분의 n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이 람다분의 백. 이때 n은 탄소 원자의 개수, m은 수소 원자의 개수, f는 할로겐 원자의 개수, 람다는 산소 원자의 개수죠. 문제에서 메탄이 연소될 때 화학양론 농도를 물어봤으므로 메탄은 씨에이치포로 탄소는 한 개, 수소는 네 개죠. 공식에 대입하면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일 플러스 사분의 사 마이너스 할로겐은 영, 산소도 영, 분의 백. 계산하면 구 점 사팔 퍼센트. 정답은 사 번 화학양론 농도는 약 구 점 오 퍼센트죠.
다음 중 완전연소 조성 농도가 가장 낮은 것은?
완전연소 조성농도가 가장 낮은 물질을 찾는 문제입니다. 완전연소 조성농도 공식은 앞문제에서 공부했죠? 일. 메탄은 C가 한 개, H가 네 개죠. 공식에 대입하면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일 플러스 사분의 사 분의 백 계산하면 구 점 사팔 퍼센트. 프로판은 C가 세 개, H가 여덟 개죠. 공식에 대입하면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탄소 세 개, 삼 플러스 사분의 수소 여덟 개, 팔 분의 백 계산하면 사 점 영이 퍼센트. 부탄은 C가 네 개, H가 열 개죠. 공식에 대입하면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C가 네 개, 사 플러스 사분의 H가 열 개, 십 분의 백 계산하면 삼 점 일이 퍼센트. 아세틸렌은 C가 두 개, H가 두 개죠. 공식에 대입하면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C가 두 개, 이 플러스 사분의 H가 두 개, 이 분의 백 계산하면 칠 점 칠삼 퍼센트. 정답은 삼 번 부탄이 삼 점 일이 퍼센트로 가장 낮죠.
폭발 한계와 완전 연소 조성관계인 존스식을 이용한 부탄의 폭발 하한계는 약 몇 프로인가? 단 공기 중 산소의 농도는 이십일 퍼센트로 가정한다.
폭발하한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존스식을 이용해서 폭발하한계를 구할 때는 폭발하한계는 영 점 오오에 화학양론 농도를 곱하죠. 화학양론 농도를 먼저 구해보면 앞문제에서 공부했죠. 화학양론 농도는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탄소 원자의 개수 N 플러스 사분의 수소 원자의 개수 마이너스 할로겐 원자의 개수 마이너스 이 산소 원자의 개수 분의 백이죠. 문제에서 부탄은 탄소가 네 개, 수소가 열 개죠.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탄소 네 개, 사 플러스 사분의 수소 열 개, 십, 할로겐은 영, 산소는 영, 분의 백, 계산하면 삼 점 일이 퍼센트. 폭발하한계 값을 구하면 영 점 오오 곱하기 삼 점 일이, 계산하면 일 점 칠일육 퍼센트. 정답은 이 번 폭발하한계는 약 일 점 칠 퍼센트죠.
에틸렌이 완전 연소하는 경우에 다음의 존스식을 이용하여 계산할 경우 연소 하한계는 약 몇 프로인가? 단 존스식 엘에프엘은 영 점 오오 곱하기 씨에스티를 이용한다.
존스식을 이용하여 연소 하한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문제의 조건에 주어졌죠. 존스식은 영 점 오오 곱하기 화학양론 농도.
화학양론 농도는 앞문제에서 공부했죠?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탄소 원자 개수 N 플러스 사분의 수소 원자의 개수 M 마이너스 할로겐 원자의 개수 F 마이너스 이 산소 원자의 개수 람다 분의 백. 문제에서 에틸렌의 연소 하한계를 물어봤으므로 에틸렌은 탄소가 두 개, 수소가 네 개죠. 문제의 조건을 대입하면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탄소 원자 개수 두 개, 이 플러스 사분의 수소 원자 개수 네 개, 사 분의 백. 계산하면 육 점 오삼 퍼센트. 따라서 연소 하한계는 영 점 오오 곱하기 화학양론 농도이므로 영 점 오오 곱하기 육 점 오삼 계산하면 삼 점 육 퍼센트. 정답은 이 번 연소 하한계는 약 삼 점 육 퍼센트죠.
탄화수소 증기의 연소 하한값 추정식은 연료의 양론 농도 씨에스티의 영 점 오오 배이다. 프로판 일 몰의 연소 반응식이 다음과 같을 때 연소 하한값은 약 몇 프로인가?
연소 하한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앞문제에서 공부했죠? 연소 하한값을 존스식에 의해서 구하면 영 점 오오의 화학양론 농도. 화학양론 농도를 구해보면 공식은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탄소 원자 개수 N 플러스 사분의 수소 원자 개수 M 마이너스 할로겐 원자 개수 F 마이너스 이 산소 원자 개수 람다 분의 백. 이때 프로판은 탄소 세 개, 수소 여덟 개이므로 공식에 대입하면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탄소 세 개, 삼 플러스 사분의 수소 여덟 개, 팔, 할로겐은 영, 산소도 영, 분의 백. 계산하면 사 점 영이 퍼센트. 연소 하한값을 구하기 위해 영 점 오오 곱하기 사 점 영이 계산하면 이 점 이일 퍼센트. 정답은 일 번. 연소 하한값은 약 이 점 이이 퍼센트죠.
프로판의 연소에 필요한 최소 산소 농도의 값을 추정하여 계산하면 약 몇 프로인가? 단 프로판의 폭발 하한은 존스식에 의해 추산한다.
연소에 필요한 최소산소 농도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존스식에 의한 폭발 하한계를 구하는 공식은 영 점 오오 곱하기 화학양론 농도였죠. 화학양론 농도는 앞문제에서 공부했죠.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탄소 원자 개수 N 플러스 사분의 수소 원자 개수 마이너스 할로겐 원자 개수 마이너스 이 산소 원자 개수 분의 백.
프로판은 탄소가 세 개, 수소가 여덟 개 있죠? 공식에 대입하면 일 플러스 사 점 칠칠삼 곱하기 탄소 세 개, 삼 플러스 사분의 수소 여덟 개, 팔분의 백. 계산하면 사 점 영이 퍼센트. 따라서 폭발하한계는 영 점 오오 곱하기 사 점 영이, 계산하면 이 점 이일 퍼센트. 최소산소 농도는 폭발하한계 곱하기 연료의 몰수분의 산소의 몰수죠. 프로판의 연소식을 먼저 살펴보면 연료 프로판 일 몰과 산소 오 몰이 만나 이산화탄소 삼 몰과 물 사 몰이 생성되죠. 따라서 최소산소 농도는 이 점 이일 폭발하한계 곱하기 연료 프로판의 몰수 일 분의 그때 필요한 산소의 몰수 오 몰 계산하면 십일 점 영오 퍼센트. 정답은 이 번 최소산소 농도는 약 십일 점 일 퍼센트죠.
부탄의 연소에 필요한 최소 산소 농도를 추정하여 계산하면 약 몇 프로인가? 단 부탄의 폭발 하한계는 공기 중에서 일 점 육 퍼센트이다.
연소에 필요한 최소산소 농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앞문제에서 공부했죠? 최소산소 농도는 폭발하한계 곱하기 연료의 몰수분의 산소의 몰수죠. 부탄의 연소화학식을 살펴보면 부탄 일 몰에 산소 육 점 오 몰이 만나 이산화탄소 사 몰과 물 오 몰이 생성되죠. 문제의 조건에서 부탄의 폭발하한계는 공기 중에서 일 점 육 퍼센트이므로 일 점 육 곱하기 연소식에서 부탄 일 몰 분의 산소 육 점 오 몰 계산하면 십 점 사 퍼센트. 정답은 삼 번 필요한 최소 산소 농도는 십 점 사 퍼센트죠.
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